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쌍용자동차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이고요. 작업은 구 인승에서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하고 레일 연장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레일 연장 패키지 작업에는 바닥 모노륨, 레일 연장, 그 다음에 이동식 브라켓, 사열 침대형 개조가 들어가는데, 일단은 바닥 모노륨 작업 끝났으니까 바닥 모노륨 먼저 보여드릴게요. 블랙 색상의 다이아 커팅으로 되어 있는 바닥 모노륨으로 작업을 했고요. 이 열도 이렇게 쭉 보시면 꼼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음, 일반 모노륨의 장점은 기존의 순정은 부직포로 되어 있어서 먼지나 이제 이물질들이 잘 달라붙어서 청소하기가 힘들었는데, 이렇게 모노륨을 시공하시면 청소하기도 상당히 쉬워지고, 그 다음에 물이나 커피 등등 음료수를 흘려도 그냥 물티슈나 휴지로 쓱 닦으면 깔끔하게 치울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일 열, 이 열, 그 다음에 삼 열, 사 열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닥을 작업을 했고요. 보시면 지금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레일이 있는데 이 번, 삼 번 레일만 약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약 사-, 여기서 여기까지 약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연장을 해서 이제 사 열 시트가 원래는 고정이 돼 있는데 이걸 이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동할 수 있도록 레일 작업을 한 거고요. 그러면 시트 마저 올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투리스모 작업 모두 끝났습니다. 시트 전부 올렸고요. 자, 바닥 장판, 운전석, 이 열, 그 다음에 삼 열하고 삼 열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삼 열 자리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레그룸이 굉장히 많이 넓어졌죠. 일단은 바닥 먼저 다 보고 이제 하나하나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조수석도 꼼꼼하게 시공됐고 이 열도 됐고요. 지금 이제 시트를 뒤로 다 보낸 상태인데 제가 뒤에 앉았거든요. 뒤에 앉았는데 다리가 이만큼 뻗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레그룸이 넓어졌어요.
굉장히 legroom이 넓어져서 이제 장거리 운전이나 이렇게 가실 때 좀 더 편하게 가실 수 있으시고, 여기 앞에 레바가 있거든요. 요 레바를 이용해서 시트를 이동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장거리 운전이나 이렇게 장시간 차에 있을 때 그나마 좀 편하게 이제 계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단 시트를 전부 다 한번 앞으로 보내보고 다시 설명을 한번 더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열을 다 앞으로 보내면 공간 요만큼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 열 시트가 원래는 각도 조절이 안 됐는데 이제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될 수 있게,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될 수 있게 작업을 해놨고, 최대 백팔십 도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저 시트랑 이 열 시트를 뒤로 다 넘기고 하면 이제 어느 정도 평평해지기 때문에 차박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사 열 시트가 등이 상당히 그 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승용차처럼 이렇게 좀 눕혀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reclining 작업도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사 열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보내면 이렇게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나와요. 이 공간은 저 이동식 브라켓에서부터 여기 끝까지 한 백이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미터 이십 정도 나오니까 그만큼 큰 짐을 실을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구 인승에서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한 상태고요. 자, 요렇게 작업은 모두 끝났고요. 이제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거예요. 구 인승에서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하고 레일 개조도 같이 구별이 되냐, 이렇게 궁금하시죠? 이런 부분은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면 좀 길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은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이렇게 레일 연장 패키지, 구조 변경 이렇게 작업하는데 작업 시간은 차 하루 맡겨 주셔야 되고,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구조 변경 같은 경우에는 승인을 올리고 승인 나는 데까지 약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요. 일주일 정도 걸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일주일 동안 저희한테 차를 주실 필요는 없고, 승인 나기 전까지는 차를 타고 다니시면 됩니다. 오늘은 쌍용자동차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